혼나갖고 또 가놓고 또 왔냐 콩아. 맨날 너는 뚜까 맞으면서 그러고 으르렁거리고 와. 응? 아휴. 측간목수 일하고 있는데 애들이 비 맞고 밥 먹으러 왔구만. 아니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왜 배불뚝이가 될까? 그게 기술자가 따로 있지. 이거는 그래도 나름 이쁘네. <laughs> 벽돌이 없어서 다시 사야 돼. 계산하기를 열다섯 개면 되겠다고 스무 개 샀는데 깨서 저렇게 붙이니까 부족하네. 통통이도 밥 먹으러 오늘 처음으로 왔어요. 도망도 안 가고 몇 번 도전했다가 나 안 볼 때 먹고는 갔겠지만. 여우야 비 맞지 마. 나도 열한 시에 나와서 일하고 지금 네 시 사십오 분이 넘었구만. 엄청 배고프다. 여우야 비 맞지 마. 너 와서 내가 좀 허리 좀 핀다. 아니 왜 비 맞고 청승 떨고 저러고 있을까 애기들이. 가랑비 옷 젖는다고 허벌나게 그냥. 응? 토로시 올 때는 안 젖었구만. 어디 있었어? 응? 어제 새벽에는 내가 분명히 시시로 봤는데 안 보이던데. 콩이 저 혼나는 또 이 거울공지 여기 있는데 또 온다. 진짜 힘들다. 미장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. 그래도 기술자만큼은 못해도 나름. 여기는 꼭 올가을에 겨울 오기 전에 끝내려는데 될라나 모르겠다. 아내라도. 저기 벽 미장하고 밖에 미장은 내년을 기약해야지. 여우야 왜 맨날 그러고 있어? 응? 왜 그렇게 자꾸 등골은 붙으냐고. 이장은 타들어가냐고. 그래도 밥은 먹어. 추루도 안 먹어. 캔도 안 먹어. 그래도 가끔은 사료를 먹어주니까 내가 안심을 하는데. 비 맞지 말라고 이, 사, 이 사람, 이 사람들아. 아이고 우리 발가락 이쁜 거. 하나 둘 셋 넷. <laughs> 얼른 가서 밥 먹어. 우리야 비 맞지 말고 들어가. 또리 띠롱이 얼른 안으로 들어가. 문 열어줬잖아. 너 파리약 좀 했어. 모기가 어떻게 많던지. 통통아 여기서 본게 반갑다. 응. 이제 시래기 밥 안 챙겨줄 거야. 얼씨구. 참나 미치고 환장하고 팔딱 뛰겠어. 음에 너무 힘들어. 그래도 오늘 일은 끝낼라 했더니 아따 벽돌이 부족하네.
비 맞지 말고 들어가. 너도 옛날 어른들 같으면 난리 나본다. 뚜까 맞아야. 아, 기술은 부족해도 여기다가 저거 나무 기둥 양쪽으로 세우고 플라스틱이라도 문을 달아주면 겨울에 애들이 덜 춥겠지. 찌그러진 직간이라도 이렇게 있어서 감사합니다. 배불뚝이가 됐어. 왜 배불뚝이가 됐을까? 내 마음이 삐딱선을 탔나봐. 아무리 옳고 곱게 살려고 해도 요 이래놓은 거 보면은 심보가 고약한가벼. 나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은데 너 그러다 또 뚜까 맞아. 배고파서 말도 안 나와. 말할 기운도 없어 이 사람아. 응? 이거 이제 내일 미장하고 기둥 맞춰서 잘라가지고 여기다 기둥 하나 세우고 이거하고 맞춰서 이거 기둥 하나 세우고 부족한 거 벽돌 더 사다 보충해서 하고 판넬 사다가 문 한짝 달고 여기도 좀 대충 어찌게 저찌게든지 막아서 겨울을 안 춥게 여기를 또 정리해줘야지. 아주 여기저기 오줌 싸고 영역표시연통에 냄새가 나서 못 살겠어. 하나만 내놓던지. 보일러실도 저거 집 방문 앞도 방문 앞을 안 내놔야 되겠어. 짠해서 문 열어주니까 이해는 하지만 음, 세이지 너는 너무 예쁘게 핀다. 비바람 눈에 다 흙이 깎이고 세면이 깎이고 떨어져서 이것도 이사와서 이쪽에는 무너지고 빵꾸 난 놈 여기다 고쳐놓고 사람 불러서 옛날 직관이라 이렇게 생겼어. 옛날 화장실이라. 퇴비 띄어놓고 찢자는 농사 짓으려고 한 팔라트 팔십 개. 그리고 이쪽에 끝내놓으면 여기 이제 쓰레기 소각장하고 이거를 만약에 쓰레기를 태우면 여기 열기로 따뜻하게 여기를 벽을 의지로 만들어놔. 오고 가는 애들 비 피해라고. 뚜껑을 딱 덮고 계획은 그래요. 그리고 여기 하수구도 싹 파가지고 겨울에 눈 때문에 찐덕거리니까 시멘트를 하수구를 내고 시멘트를 발라버리려고. 이쪽만, 저쪽은 잔디 키우고.
아주 큰 공사를 계획 중인데 우리 서방님은 이걸 몰라. 지금도 아들 집에 있는지 알아. 아들 집에서 삼 개월을 내가 살았으니까. 근데 집을 하나 얻어갖고 나올란 게 보증금 천에 오십, 사십, 삼십오 제일 싼 게 아시는 분이 십만 원 깎아서 사십만 원에 이 층 복층 집 너무너무 내 맘에 쏙 들어. 근데 혼자 살기에는 평수로면은 사십 평 정도인데 사십 평 더 되지 복층이니까 한 서른일곱 밑에가 그러고 위에가 또 한 이쪽 저쪽에서 한 사십 평 좀 넘을 것 같아. 근데 옛날에 세 내줬던 분들이 담배를 얼마나 피웠는고 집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구역질이 나서 못 살겠어. 담배 냄새 때문에. 나는 평생 담배 냄새 싫어서 우리 서방님은 담배를 집안에서 절대 안 피워. 어떤 일이 있어도. 그거 하나는 항상 감사해. 술을 좋아해서 문제지. 근데 지금은 술을 끊은 지가 이 년 됐다고 하니까 믿어줘야지 뭐. 아들 며느리 결혼시키고 나서 육 년 끊고 술 담배 다 끊고 행복하다 했더니 아빠 엄마 몰래 한 잔씩만 드세요 했. 안 먹다 먹은 게 술을 더 과해. 그래서 지금은 술은 끊고 담배만 핀디 싫우다. 늙으면은 너나 나나 깨끗이 늙어야지. 곱게 늙어야지. 비 맞아도 좋고 오늘 나의 제일 젊은 날 하루 또 하고 싶은 일을 했으니 다섯 시 됐으니까 밥을 먹고 한 시간 더 일할 수 있는데 한번 믹스 해놓은 거 시멘트는 쓰고 들어가야지. 뭐를 하고 어디다 어디다 마무리를 할까? 어머 저 왔어. 나 비 맞고 온 거 봐봐봐. 아이고. 일하다가 배고프면 밥 먹으려고 굴소스에다가 계란 넣고 지금 밥 비벼놨는데 일하, 음, 배부르면은 힘들다고 딱 세 숟가락 먹고 커피 한 잔 먹고 일 시작했는데 열한 시 때부터 어저께는 띵까띵까 놀아불고 그게 몇 날 며칠을 놓은 거지. 아들한테 간다고 반찬 해 갖고 가고 이것저것 서방님 반찬 해다 주고 이렇게 오늘하고 내일하고 모레 삼 일은 일하고 금요일은 출근해서 일하고 토요일 일요일 쉬니까 올 가을에는 겨울 되기 전에 일은 어느 정도 끝날 것 같아. 그러면 이제 여기 대문도 눈바람 몰아치니까 작년에 산 판넬을 막고 아우, 마음은 온이로되 육신이 말을 안 들어서 이 아들을 어떻게 하면 따뜻하게 해줄까 하는데 어느 어느 분처럼 내가 냉장, 냉장? 아니지. 냉, 에어컨. 에어컨 시설 해줄 능력도 안 되고 난방 시설도 해줄 능력도 안 되고, 그래도 바람은 피할 수 있는 집은 해줘야지. 여기서 매년 겨울을 나게 해줬는데 올해는 저쪽으로 옮겨야 되겠어. 문을 달아가지고. 그리고 창고를 좀 써야지. 아이고, 여기가 그, 거지도 이렇게는 안 해놓고 살아. 아주 미치겠어. 지저분해서. 뭐 좀 안 보이면 살겠어. 시골살이가 쉬운 게 아니야. 부지런해야 되고. 우리 어렸을 때 보면 아버지가 측간목수 뚝딱뚝딱뚝딱 삐뚤어졌으면 깨끗이 고쳐놓으시고, 새벽에면 일어나서 엄마보다 먼저 일어나서 물 데펴 놓으시고, 우리 아버지는 집안일을 참 많이 해주셨는데 당신 일 다 해놓고 직장일, 그때는 농부시고 강부시고 그랬는데 너무 일찍 가셔서 나는 아버지가 많이 그리워. 가랑비에 어쩌재야. 서로 다 젖은다. 띠롱아, 그 들어가 안으로. 그러는 님은 왜 비 맞고 다니요? 쳐다보고 있지 너. 통통아 갈래? 가스나 더 묵고 가지. 감기는 안 걸렸을 것인데 비 맞고 다니. 누구들이나 나나. 얼른 비 맞지 말고 얼른 들어가. 아직 들어가. 얼른 비 맞지 말고. 통통아 갔다 또 와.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 남들은 어쨌든 너는 잘했어. 허블나게 잘했어. 어이구 잘했어. 조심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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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미끄러워. 쉬. 아가 아가 얼른 가. 미끄러워. 누구만 냄새 나냐? 장미도 이따 올 거야. 해 넘어간다. 해 넘어간 것이 아니라 지금 다섯 시 넘어간다. 비 맞지 말고 가야. 거기서 뭐 닦아. 지금 막 오면 맨날 앉은 자리에서 냄새 맡고 있네. 얼른 마무리 해놓고 들어가야지. 배는 고파도 끝내고 들어가야지. 들어가면 나오기 싫은 게. 이놈 이게 놓은 것은 끝내놔야지. 통통아, 엄마 찾지 말고 얼른 가. 엄마 이따 올 거야. 불쌍한 통통이.